화단에다가 알로에 묘목을 좀 옮겨 심어봤는데 봄에 갑자기 날씨가 추워진 관계로 약간 냉해를 입었지만 뿌리는 살아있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 아마 파랗게 다시 살아날 겁니다. 저희 알로에 농장을 리모델링해서 안에다가 체험관을, 아이사랑 알로에 체험관을 만들었어요.
그 밖에 익산 장수간 고속도로 장수 방향 익산 분기점에서 완주 분기점 구간 갓길에서도 작업 진행됩니다. 한국도로공사 전북본부에서 전문영이었습니다. 이 시각 익산에도 공사하는 구간이 있는데요. 무학로 원광대학교 사거리에서 신동 사거리 방향으로 원광대학교 병원 목간 지점 3, 4차로 막고 공사 중입니다. 구간만 조심하셔 보였습니다. 30분 교통정보였습니다. 5월 3일부터 26일까지 생명의 땅 충북 오송에서 전 세계의 아름다운 꿈을 펼쳐집니다. 예뻐지고 싶은 분, 더욱 아름다워지고 싶은 분들은 충북 오송으로 오십시오. 아름다운 꿈이 시작되고 완성되는 이곳에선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 K뷰티의 시작, 2013 오송 화장품 뷰티 세계박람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 캠페인은 홍성뉴스와
저와 함께 일하시는 서영님, 실장님이에요. 알로에 효능에 관해서 간략하게 한번 메모를 해놓았습니다. 아이들이 체험하러 와가지고 그림을 그려놓은 거예요. 자, 이제 통제 구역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가 바로 알로에를 발효시켜서 숙성시킨 아토피와 피부 보습에 좋은 알로에 발효실 산실입니다.